자, 방광염. 시도 때도 없이 화장실에 가고 싶고 밤중에도 자꾸 깨서 화장실에 간다. 이렇게 고통스러운 거를 참기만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TV의 내과의사 이걸입니다. 갑자기 계속해서 소변이 마렵고 소변을 볼 때마다 찌릿찌릿 저릿저릿해서 잠자는 데까지 방해를 하고요. 그리고 삶의 질을 완전히 떨어뜨리는 방광염. 오늘은 이 방광염의 원인과 증상 그리고 치료 방법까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방광염은요, 요로 감염의 일종인데요. 요도염, 방광염, 신우신염 등 소변이 지나가는 길에서 생기는 감염을 요로 감염이라고 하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흔한 방광염, 즉 방광에서 세균 감염이 생겨서 불편감이 생기는 상태를 급성 방광염이라고 합니다. 이 방광염의 증상으로는요, 2시간마다 소변이 마려워서 화장실에 가게 되는 빈뇨, 갑작스럽게 소변이 마려워서 참기가 힘든 요절박, 그리고 소변을 볼 때 뻐근한 혹은 탄 듯한 따가운 통증, 그리고 소변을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은 증상으로 나타나는데요. 주로 환자분들은 급성으로 증상이 나타나서 그날 바로 혹은 하루나 이틀 정도 고생하다가 병원을 찾아오게 됩니다. 심한 경우는요, 소변에서 피가 나오고 아프다고 혈뇨를 호소하면서 내원하기도 합니다. 그럼 이렇게 고통스러운 방광염의 원인은 무엇일까요? 간단하게는요, 소변이 나오는 길인 요도 끝에서부터 방광으로 세균이 거꾸로 상행 감염되는 상태인데요. 모든 연령에서 이 방광염은 잘 생길 수가 있지만 역학 연구에 따르면 나이가 들면은 더 많이 무증상 세균뇨를 가지는 걸로 나타났고요. 당뇨병 등의 기저질환자들에서 요로 감염이 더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해부학적 구조상 여성의 경우는요, 요도가 짧고 장내 세균이 회음부와 질 입구에 쉽게 증식해서요, 이 세균들이 쉽게 방광으로 감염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방광염을 일으키는 가장 흔한 균 역시도 E. coli, 바로 대장균이고요. 이러한 차이뿐만 아니라 본인의 면역력 저하, 요로계의 기능 상태, 오랫동안 소변을 참아야 하는 환경, 과로, 피로 상태에서도 방광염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급성 방광염으로 병원에 오시는 분들을 보면요, 요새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바빴어요, 잠을 잘 못 잤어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찾아오십니다. 이러한 방광염 증상, 참을만하다고 해서 진짜 참으면 정말로 큰일 나는데요. 방광염을 방치했을 때 가장 흔하게 생기는 합병증은 바로 신우신염입니다. 방광에서 시작한 감염이 요관을 거쳐서 신장까지 감염이 전파된 상태를 바로 신우신염이라고 하는데요. 신우신염이 발생하게 되면요, 발열, 오한, 오심, 구토처럼 전신 몸살이 생겼다고 병원을 찾아오게 되는데요. 보통 물어보면 이전에 소변을 볼 때 불편감이 있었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요. 제가 뒤로 돌려서 옆구리를 두들기면요, 깜짝 놀라면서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게다가 이 신우신염은 적절한 치료가 되지 않을 경우 신장 부위에 고름, 즉 농양까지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외래에서 치료는 힘들어지고 입원 치료뿐만 아니라 피부를 뚫고 관을 삽입해서 고름을 빼주는 배농을 해야 하는 심각한 상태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방광염은 앞서 언급해드린 배뇨통, 빈뇨 등 갑작스럽게 생긴 전형적인 하부 요로 증상과 소변 검사에서 백혈구가 다수 나오는 농뇨가 확인되면 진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굳이 이 소변 검사 결과를 기다리지는 않고요. 빠르게 불편감 해소와 합병증 예방을 위해 즉각적인 항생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방광염 증상이 나타나면 빠른 시일 내에 치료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요, 방광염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죠. 우리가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예방법으로는요, 소변이 방광에 오랜 시간 정체되어 있지 않도록 하루에 1.5리터 이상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시고요. 소변을 오래 참지 않고 몸 밖으로 배출해 주는 것입니다. 폐경기 이후에 50대 이상에서 방광염이 자주 발생하는 여성의 경우에는요, 여성 호르몬을 보충해 주는 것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배변이나 배뇨 후 회음부나 항문을 세척할 때는요, 해부학적 구조상 요도 쪽으로 세균이 전달되지 않도록 앞쪽에서 뒤쪽 방향으로 세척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부관계 전후에는요, 생식기를 청결하게 하고 부부관계 직후에는 바로 배뇨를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도 방광염 예방에 좋습니다. 한편 위생을 위해서 질세척을 자주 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습관은 오히려 질 내에 좋은 세균을 줄이고요, 나쁜 세균들을 증가시킬 수 있어서 적절한 방광염 예방법은 아닙니다. 오늘은 방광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 질병 또한 발견이 늦었을 때는 신우신염 등의 합병증이 생길 수 있으므로 평소에 없던 소변 불편감이나 오늘 알려드린 증상들이 나타났을 땐 주저하지 말고 의료기관으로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볼수록 건강해지는 닥터이걸TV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